팡시스? 팡시스? 팡팡!
시스. <laughs> 팡시스로 극복이 가능합니다.
뷰하!
뷰하.
안녕하세요. 쀼TV 엠씨 가입니다. 오늘은 저희가 또 새로운 원장님을 모시고 이제 방문을 했습니다. 원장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원장님 자기소개 간략하게 한번 부탁드릴게요.
안녕하세요. 저는 서울 리샤인의원의 이정민 원장이라고 합니다. <laughs> 이것은
어, 원장님 제가 어, 처음에 이제 방문을 했을 때 원장님이 아니신 줄 알고 너무 동안이셔가지고 어, 깜짝 놀랐는데, 아니 이게 저희 오늘 피부과 이제 시술에 관해서 이야기를 하잖아요.
네. 네. 네, 감사합니다. <laughs> 네. 네.
제가 제일 궁금한 게 생겼어요. 오자마자.
네.
원장님 피부 관리의 비결.
네. 아, 피부 좋은 분들의 세 가지 특성이 있어요.
솔직하게. 헉?
첫 번째는 돈이 많고, 두 번째는 스트레스가 없고, 세 번째로는 시간이 많습니다.
아, 아. 아.
그래서 저는 뻑하면 한가할 때 주로 들어 누워있기 때문에 병원에. 근데 반대의 경우가 피부가 나쁘다는 건 아니고요.
그쵸, 그쵸.
그런 비법이 있습니다.
아,
그런데 저는 셋 다 별론데 자주 들어 누워서 네, 관리를 받고 있어서
네. 자주 들어서. 아, 아, 물, 물론 이제 환자분들을 위해서 이제 미리 이렇게 한번 해보시는 거 맞, 맞죠?
네네 네. <laughs> 네, 그런 경우도 많고요.
<laughs> 감사합니다.
이거 어떡하지? <laughs> 이거 이게 나가나요?
맞아요. 네, 이게 나갑니다.
<laughs> 아,
이런 것도 나가게 돼요. 네. 아, 네, 좋습니다. 원장님 오늘 말씀도 너무 잘해주셔가지고 오늘, 네, 오늘, 네.
정말요? <laughs> 방금 시작했는데. 네.
음, 유쾌한 방송, 아유, 나 오늘 힘들다. 나 오늘 어떡하냐.
<laughs>
네, 유쾌한 방송이 될 것 같은데, 자, 저희 이제 정신 차리고 다시 돌아와서 이제 본격적으로 질문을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네네. 네.
오늘 저희가 어, 크게 두 가지 주제로 이야기를 할 거예요.
네.
스킨 부스터와 그리고 뭐죠?
팡시스라는 새로운 스킨 부스터 인젝터에 대해서 말씀드리려고요.
오, 첫 번째로 이제 스킨 부스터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볼 건데, 스킨 부스터 뭐 원래 유명하기도 하고 이제 많이들 하기도 하지만 그래도 간략하게 스킨 부스터는 뭐다 이렇게 설명해 주실 수 있으실까요?
네. 네네. 네. 네. 말 그대로 피부에 부스터 효과를 주는 건데요. 뭐 여러 가지가 있죠. 뭐 제일 유명한 걸로는 리쥬란, 엑스.
어, 그러면 이야기만 듣기로는 어, 이제 굉장히 많은 종류가 있지만 효과는 다 비슷비슷할 것 같은데 어, 각자 이제 개별로 어떤 효과가 있는지 설명 좀 부탁드릴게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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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음, 일단 제일 유명한 게 리쥬란이 있고요.
제일 대표적인 거 세 개만.
어, 리쥬란이 이제 그 수혜님이 그 씨에프를 찍으셔서 더 유명해졌는데, 에, 리쥬란은 일단은 단일 성분으로 되어 있어서 주로 피부에 재생을 해주는 역할을 많이 하고요. 음, 샤넬 주사는 이제 제일 이제 초창기에 나온 부스터 중에 하나인데, 얘는 각종 비타민이랑 아미노산들이 들어있고 히알루론산이 많아서 약간 피부를 환하게 만들 수 있다고 알려져 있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최근에 나온 뭐 사 세대 스킨 부스터다 뭐 이러고 나온 이제 셀엑소좀, 엑소좀 성분의 스킨 부스터가 있는데, 얘는 이제 특히 항염작용이랑 항균작용이 있는 유일한 스킨 부스터로 어, 약간 피부에 문제가 있는 분들이 조금 더 좋아지게끔 하는 데 도움을 주는 부스터입니다.
어, 이제 세 가지가 다 다른 효과가 있는 것 같은데 그럼 주기는 거의 비슷비슷한가요?
네. 어, 보통은 이, 삼 주 내지 삼, 사 주 간격으로 한 세 번 정도를 권하고 있고요. 그 이유는 이제 콜라겐 재생 주기에 맞춰서 이십, 삼십 퍼센트 남았을 때 다시 하는 게 효과가 조금 더 길게 유지되는 경향이 있기 때문에 보통은 그렇게들 시술을 받고 계십니다.
어, 그러면 이제 뺄 수 없는 이야기가 이제 아픔에 관한 이야기인데 이제 세 가지 대표적으로 말씀해 주셨잖아요.
네네. 네네. 네네.
가장 아픈 시술은 뭘까요?
어, 보통은 아무래도 손주사로 맞는 리쥬란이 제일 아프다고 알려져 있기는 합니다.
혹시 리쥬란 해보셨어요?
저요?
네.
한 번 맞고 다시는 안 하려고요. 수면 해야 된다고 봅니다.
<laughs> 그 말에 적극 공감합니다.
네.
수면해야 된다고 봅니다.
네. 저 리쥬란 회사에 혼나는 거 아니에요? 네.
본원에서는 어, 가장 많이 하는 시술은 뭔가요?
그러니까 엑소좀이나 샤넬 같이 어, 화장품으로 허가를 받은 것들은 손주사로 놓지는 않고요. 어, 팡시스라는 인젝터로 피부에 홀을 내주면서 동시에 발라주는 그런 시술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팡시스라고 하면은 저 같은 경우는 처음 들어보는 것 같아요.
네.
저도 피부과를 종종 다니기는 한데 저는 팡시스가 뭔가요?
네. 음, 맞아요. 어, 팡시스는 작년 말에 나온 기계인데요. 그래서 엄밀히 말하면 한순간에는 한 개만 찔리고 있어서 조금 덜 아프고요. 에어로 약물을 밀어 넣어주기 때문에 조금 더 흡수가 잘 돼서 충분히 스킨 부스터의 타겟층인 진피층까지 어, 침투가 가능한 시술입니다.
그럼 팡시스로 할 수 있는 어, 그런 시술들은 어떤 게 있을까요?
네. 보통은 엑소좀, 샤넬, 물광, 연어주사 다 그런 식으로 다 가능하고요. 리쥬란은 의약품으로 허가가 나 있기 때문에 이제 원하시면은 이제 집 부위에 집중적으로 주사로 놔드리기도 하고요. 어, 그 이외에 어, 모든 스킨 부스터가 다 팡시스로 시술이 가능합니다.
따로 어떤 거 아세요? 울세라?
아니요?
그럼요.
제 병원이 제 밖에 없어가지고 그 제 이게 하기가 어려워요.
네.
그래가지고 <laughs> 관리만 받고 있습니다.
아, 어. 그러면 스킨부스터 이제 팡시스와 함께 하면은 좋은 시술은 어떤 게 있을까요?
네. 이제 저희 병 여드름 병원이요. 여드름 굉장히 많거든요.
오.
그 물론 팡시스도 많이 하지만요. 엑소좀 같은 경우는 양이 많아요. 육 씨씨나 되기 때문에 초반에 약간 팡시스로 한 사, 오 씨씨 정도 하고 그거 이후에 후관리로 어, 엑소좀을 조금 더 많이 흡수시키기 위해서 엘디엠이라는 후관리도 하고 있습니다.
중요한 질문이 남았는데요.
네.
그러면은 어떤 분들에게 어떤 게 적합한지.
아... 일단은 어, 스킨 부스터는 단연코 여드름이 있으신 분들한테 많이 권해드리고 있어요. 뭐 솔직히 이미 피부 좋으신 분들은 실은 타고나는 것도 무시하지 못하기 때문에 그냥 집에서 홈케어만 잘 하셔도 어느 정도 좋아지는 경우가 많은데 어, 여드름이 있으신 분들일수록 정말 보습이 중요하거든요. 트러블이 났다가 가라앉는 상황에서 이제 진피층 재생이나 잘 나아야지 흉이나, 흉이 생기거나 아니면 색소가 생기지 않으니까 그럴수록 더욱 어, 부스터가 효과를 많이 내고 있어서 피부가 조금 예민하거나 홍조가 있으시거나 트러블이 좀 난다거나 또 너무 건조하다거나 그러신 분들한테 어, 효과가 좋습니다.
음. 그러면 이제 겨울도 다가왔잖아요.
네.
이제 겨울도 다가온 만큼 기초공사가 너무 중요한데 이제 백날 이제 피부과를 다녀와도 집에서 하는 홈케어가 너무 중요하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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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렇죠.
근데 집에서 하는 홈케어에 뭐 꿀팁 같은 거 있으실까요?
일단은 어, 유달리 저희 병원에는 이제 여드름이랑 홍조가 있으신 분들이 많으신데요. 홍조가 있는 고객님들한테 제가 꼭 드리는 말씀이 있어요. 홍조는 어, 혈관이 늘어났다가 원래대로 돌아가는 기전이 약해진 거예요.
음.
그렇기 때문에 일단은 어떤 얼굴이 빨개지는 상황 자체를 피해 주시는 게 굉장히 좋은데, 그런 상황이 술, 매운 거, 뜨거운 거, 자극적인 거, 어, 그 밖에도 이제 홍조를 유발하는 많은 음식들이 있는데 보통은 홍조가 있으신 분들이 그런 걸 좋아해요.
술, 네. 어, 그래요?
네, 술, 매운 거, 물론 아니신 분들도 있으시겠지만 아니면 피부에 자극이 되는 어떤 것들을 하셨을 때 집에 오셔서 어, 냉장고에 비싼 거 아니어도 돼요.
어? 음.
온도가 중요하니까 어, 팩을 두셨다가 한 십 분 정도 상온에 꺼내두시고 어, 한 오 분 정도 붙여주시는 그렇게 쿨링을 해주는 습관을 조금 들이시면 그래도 그나마 홈케어로 호전이 될 수 있는 방법 중에 하나거든요. 그리고 분명히 집에 둘러다니는 어, 비타민C 있을 거거든요. 비타민C는 뭐에도 다 좋아요. 색소에도 좋고 피부 재생에도 좋은 아주 가성비가 좋은 항산화 물질이기 때문에 비타민C 하루에 두 알씩 꼭 챙겨 드시는 것도 권유드립니다.
오늘 원장님 바쁘신데 이렇게 시간 내주셔서 감사하고요.
네. 네, 제가 감사합니다.
원장님, 아유, 오늘 원장님 덕분에 너무 재밌게 촬영을 해서 저희 영상을 보시는 시청자분도 굉장히 즐거우실 것 같은데, 네.
네. <laughs> 네. 그래야 될 텐데.
<laughs> 네, 마지막으로 저희 시청자분들에게 이제 피부에 관해서 한 말씀만 부탁드릴게요.
<laughs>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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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겨울이 되고 있으니까 굉장히 건조하신 분들이 많으실 거라 어, 집에서 물 많이 드시고 어, 재생크림이나 수분크림 열심히 발라주시고 어, 팩해주시는 것도 좋으시고요. 어, 그걸로 조금 부족하다 싶으시면 이제 병원에 내원하셔서 어, 스킨 부스터 안 아프게 맞으실 수 있는 팡시스로 한번 어, 해볼 거를 권유드려 보고요. 그리고 여드름 피부 특히 어, 고민이 많으시잖아요. 여드름 피부는 이제 물론 압출이나 각질 제거 같은 것도 굉장히 중요한데 무엇보다 보습이 굉장히 중요한 질환이기 때문에 어, 집에서 홈케어 해주시는 것도 중요하고 어, 여드름에 좋은 스킨 부스터도 한번 받아보시는 것도 추천드립니다.
<laughs> 좋습니다.
네.
네, 오늘 저희 인터뷰 여기서 마무리 해보도록 할 거고요. 오늘 정말 감사합니다.
<laughs> 네. 네, 감사합니다.
<laughs>
이게 될려나요?
네, 저는 지금까지 쀼TV 엠씨 가희였고요.
네, 서울 리샤인의원의 이정민이었습니다.
안녕.
아니요.
다음에 또 만나요.
음, 그럴 수 있을까요? 네. <laughs> 굉장히 프로페셔널하시네요.
어머, 원장님 너무 예쁘세요.
<laughs> 네, 지금 찍은 거예요?